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네오셈에 대해서 최근 주가가 끊임없이 하락을 하다가 오늘 드디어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재료가 있는지, 전망이 어떤지를 토대로 홀딩이 가능한지, 홀딩이 가능하다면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질문을 많이 주셨고요. 제가 이 부분 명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네오셈 주가가 이렇게 떨어질 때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거래 대금이 말라가면서 최근에 이렇게 주가를 견인했던 거래 대금들, 이 거래 대금들에 대한 이탈 없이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 보이시는 이 저점대, 전 저점 위에서 반등을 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거래 대금과 함께 이 저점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엔 충분히 반등할 가능성이 있고 일정들에 대해서 많이 남아있다고 이야기를 반복해서 드렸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 이 네오셈이 주가가 저점대까지 내려온 이후 재료와 함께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우선 이렇게 주가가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를 먼저 알고 가셔야겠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네오셈이 HBM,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테스트 장비를 드디어 이 삼성전자에 납품을 한다는 기사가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지금 핵심적인 재료와 함께 주가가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저점에서부터 반등을 시작한 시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주가가 이 전 고점대 지지라인인 14,000원대까지는 올라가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14,000원대라고 말씀드렸다고 매도가를 14,000원대로 잡으라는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충분히 앞으로 시장 분위기와 추가적인 재료 일정에 따라서 14,000원대로 뚫어줄 수 있는 상태이지만, 이렇게 주가가 고점에서부터 지지를 받았던 자리가 저점에서부터 반등을 하게 될 때는 강한 저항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1차적인 목표가를 여러분들이 14,000원까지 잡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번 8월까지 핵심적인 일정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일정들을 토대로 다시 한번 14,000원대도 뚫어주고 전 고점인 17,000원대까지 뚫으면서 신고가를 갱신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우선 이 YC를 보셔야 되는데, 이 YC 같은 경우에 주가가 6,000원대에서 놀고 있던 주가가 삼성전자의 본격적인 납품을 진행하면서 18,000원까지 3배가 넘게 올라있는 상태라는 거죠. 이렇게 지금 반도체 시장의 슈퍼갑인 삼성전자에 납품한다는 재료 자체가 주가를 강한 상승을 끌고 올 수 있을 만큼의 핵심적인 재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네오셈 역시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대세 상승을 시작할 수 있는 단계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 지금 이렇게 주가가 반등할 당시에 대세 상승을 시작하면서 들어왔던 이 거래 대금들에 대한 이탈 없이 주가가 눌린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도 이렇게 매집이 진행된 이후 이 물량들을 홀딩하고 있는 세력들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유통 비율 자체가 낮아져 있고 거래 대금이 비교적 적게 들어오더라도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시점이라는 겁니다.
제가 이런 부분들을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8시 반부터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네오셈에 대해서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도 절대 없고요. 제가 이번 8월까지 일정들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를 작성해 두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일정들을 미리 알아두시고 대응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1차 목표가인 14,000원 부근까지 주가가 올라오게 되었을 때 시장 분위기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할지 아니면 홀딩 유지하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를 노려볼지를 고민하셔야 되는 거지, 지금 이렇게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다시 한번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반등을 시작하는 상승기 초입기 부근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걱정하실 필요는 절대 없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눌리는 기간, 이 4월 중순부터 횡보를 거쳐갔던 기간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이 12,000원대에서 11,000원 사이에서 기간적으로 눌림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눌림을 받게 된다면 아직까지 네오셈에 대해서 매수를 못하신 분들이 눌림 구간 지지를 확인한 이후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내일 만약에 고가로 시작하게 된다면 무리하게 추격 매수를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주가가 반등을 하게 되더라도 이 납품에 대한 일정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가 눌리는 구간을 만들어 갈 수밖에 없고요. 이 눌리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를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모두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이 네오셈에 대해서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네오셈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8월까지 일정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를 함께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일정들을 알아두시고 실시간 대응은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8월까지 네오셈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으실 거기 때문에 제가 매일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 그리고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에코프로 머티를 시가 매수할 수 있도록 알려드렸고요. 목표가와 손절가를 여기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제가 6월 5일자 장 전인 8시 38분에 292분에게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에코프로 머티 장중에 13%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이지만 오늘 저희가 매수한 이후 18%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유튜브 라이브 링크를 들어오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모두 타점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으로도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게 매일같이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저점에서 세력들의 대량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정황을 확인했기 때문에 지금 이 눌림 가격대 밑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떨어질 가능성이 없다는 겁니다.
즉 지금 가격대가 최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고요. 수급뿐만 아니라 이 재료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 이 HBM에 대한 핵심적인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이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확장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본격적으로 재료에 대한 노출이 되었을 때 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데, 과거에 이 엔비디아, 지금 AI 산업에서 빠질 수 없는 기업인 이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을 토대로 재료가 노출이 되었을 때 강한 수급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저점 가격 대비 전 고점까지 충분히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는 수급과 재료에 대한 분석을 모두 마쳤기 때문에 최소 여러분들이 50% 이상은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들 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들 모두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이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를 진행했던 이 스윙 종목 J2K 바이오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5월 14일에 273분에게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2만원 이하의 매수 목표가를 4만원까지, 그리고 이렇게 1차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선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함께 실시간으로 수급이 빠지는 부분 체크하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지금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이 J2K 바이오 5월 14일에 눌림목 저점에서 매수를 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여유있게 매수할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2만원에 매수를 해서 4만원까지 1차 목표가 도달해서 50% 매도 이후에 나머지 50% 물량은 지금 윗꼬리 달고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지만 재료가 꺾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홀딩 유지하면서 대응을 모두 도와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5월 2일에 매수했던 우리 기술을 보시게 되더라도 매수가 1,500원, 목표가는 2,700원, 마찬가지로 50%만 1차 목표가 도달 시 매도 이후 나머지 물량은 홀딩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이 5월 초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이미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매수를 했다는 거죠. 이 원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렸던 게 AI 산업이 계속해서 커짐에 따라서 이 데이터 센터와 함께 전선주들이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 이 데이터 센터가 설립이 되고 돌아가기 시작한다면 결국에는 이 전선주에 몰려있는 수급이 에너지 쪽으로 다시 한번 쏠릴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잠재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체코에 대한 원전 수주권까지 일정들이 큼지막하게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재료들이 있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눌림목이 아니라 저점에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4월 19일 알려드렸던 이 YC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확실한 재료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눌림 구간에 이미 매수를 알려드렸고 저희가 목표가를 16,000원까지 가져갔었습니다. 이 YC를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에서 이 돌발적인 재료가 나온 종목들인 이렇게 눌림목을 확인한 이후에 여러분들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고 이렇게 목표가는 제가 최고점까지 항상 가져갈 수 있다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고점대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 50% 물량은 확실하게 익절을 하고 수익을 챙긴 뒤에 나머지 50% 물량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이렇게 계속해서 끌고 가는 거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최근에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매수할 종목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마시고 모두 챙겨가면서 직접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런 경험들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 상황에 맞는 재료 분석뿐만 아니라 매매를 어떤 방식으로 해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